오늘 국회에서 국회 대정부 질문에 답변을 하러 오는 한동훈 장관 보고 민주당 의원들이 총력 저지를 했습니다. 오늘 민주당 국회의원들 국회 정부 질문에 나와서 전부 다 한동훈 장관을 심하게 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국무총리 탄핵하겠다, 한동훈 장관 탄핵하겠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겠다, 지금 행안부 장관은 탄핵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했습니다. 헌재재판소에 가가 있습니다. 아니, 아무리 정권이 밉고 하더라도 무조건 그리 탄핵에 입에 오르내릴 수가 있느냐고, 거의 국회의원 자격이 있느냐 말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썩었다는 겁니다. 왜 저런 사람들 때문에 저런 사람을 놔두고 민주당에다가 많은 지지를 하느냐 말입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공산주의 되고 사회주의 돼야 정신 차립니다. 탄핵이 뭡니까, 탄핵이. 그것도 한 명이 그러하면은 괜찮아요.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오늘 전부 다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데 그걸 탄핵 한번 해봐라. 전부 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양심도 없고 자기들이 잘못한 거는 5년 동안 입 닫고 있다가 무엇을 했냐 말이야. 5년 동안 당신들이. 저는 국민의힘당도 좋아 안 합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정부도 좋아 안 합니다. 그렇지만은 해도 해도 너무하다 말입니다. 객관적 입장으로 봤을 때. 그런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민주당이 잘한다, 그래서 썩었다는 거지. 아무리 우리가 미워도 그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잘못이 있으면은 법적 책임을 물으면 돼요. 고마 탄핵이 입에 오르내리는 거예요. 탄핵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탄핵 아니고 김건희 여사 그거 안 하면은 할 게 있냐 말입니다. 그리고 일본에 야기 안 하고, 그런 당신들은 중국에나 북한에나 개새끼 소리 한번 해봤나? 뭐 때문 것들 같아가지고.